진 팀한테 벌칙을 시킬 거예요.
오.
가을에 갈대가 무성한 곳에서 그런 사진.
다대포가 바닷가예요.
근데 여기 을숙도가
바로 안 되지. 을숙도.
저랑 있으면 기침하시네.
인사. 오케이, 다대포 끝.
여기 보세요.
와, 진짜 개 패고 싶다 진짜. 와.
하나, 둘, 셋. <laughs> 담겼을라나 모르겠네. 또 들리는 소문대로면 저쪽 팀 이제 다대포를 가셔서 당연히 또 노을 사진을 찍겠죠?
그쵸?
너무 뻔해.
그니까.
사진 어디서 찍을지 한번 봐봐.
나오는데. My one someone hello. 얘는 어디 갔노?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포인트. 응.
일단 무조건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격자를 꼭 켜셔라.
응. 아, 격자를 켜라.
네. 그거를 안 키면 수평이랑 수직 맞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진을 아무리 못 찍어도 수직이랑 수평만 좀 잘 맞추면 되게 좀 잘 나와 보인단 말이죠.
그쵸, 그쵸.
사진이.
좀 길게 나오는 것도 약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인정, 인정, 인정.
비율이 좀 안 좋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다대포 갈대밭에 서식하고 있는 뉴트리아 좀비의 소리입니다.
음. <laughs>
이도 진짜 정상은 아니다.
선배도 아니에요. 아니, 저. <laughs>
근데 솔직히 근데 부산 시내에서 이렇게 진짜 갈대 군락지가 이렇게 많은 데는 을숙도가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요? 그거에서부터 일단 메리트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쵸. 그러면 좀 갈대가 잘 담기게끔 한 스팟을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네요.
그쵸. 음흠.
伸直，伸直，这样手指头伸直，你手指头，手指头是直的，可以吗？
몇 장 다 찍어라.
行了，反正你不伸好看。 그럼 일단 녹화 계속 켜놓을게요.
어.
哇，我觉得好好看呀！
不是，来吧，오른쪽。
这个最好看。
표정 이상한 표정 하지 마세요. 有了有了，拍了很多。 나 잘생긴 표정 하라고요. 선배 여자친구 만들어야죠.
와, 글렀다, 글렀어.
핸드폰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광각이거든요. 광각이라서 내가 피사체에서 살짝 멀어진 다음에 두 배 줌 정도로 당겨서 이렇게 잡으면은 좀 왜곡이 좀 덜 해져요. 구도만 좀 잘 잡아놓으면?
괜찮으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은행하고 찍는 건 어떡해?
큰일 났다, 이거. 어, 어, 잠깐만, 여기 너무 지용이야. 이거 너무 찍고 같은데?
와, 조질 뻔했다.
我不想拍照片，我想拍就是就是就是这一就这么大，这个有点太大了。
찍고 있으니까.
나 찍고 있다, 지금.
어.
然后就这，
찍을게요.
然后底下这个后面再后面再提一点。
얘기하면서 찍어.
선배 약간 왼쪽으로.
这个卫衣
아, 고개를, 고개를.
这个卫衣拍过好多张。
이상한 소리 내지 마라.
아, 다리, 다리, 다리. 선배 보세요.
아까 괜찮았는데.
근데 이렇게 흐리면 사람은 잘 나오는데 하늘이 잘 안 나와.
응. 맞아, 조금 뿌옇.
음,
다대포팀 꼭 이기겠어. <laughs> 진짜 꼭 <laughs> 등산을 시키고 말겠다 내가.
확실히 어, 이제 세 개 다 나오니까
음,
음,
저 을쑥을쑥한 분위기?
음.
괜찮죠?
진짜 잘 나왔다, 이거는.
화면을 봤을 때 어두우면 화면을 한번 터치를 해줘. 터치를 해주고 딱 왔으면 은비가 키가 작으니까 내가 좀 더 숙여. 숙이고 발끝부터 가만히 있으라. 찍는다. 하나, 둘, 셋.
아, 이름 불러줘야죠, 선배.
자, 이제 자연스러운 은비야. 와, 이 얼굴에 저거를. 이제 근접샷 한번 찍어주고. 노래진 근접샷. 왁구대장이다, 왁구대장. 진짜 왁구대장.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색감이 이뻐서 아무렇게 찍어도 되게 잘 나온다.
은비야. <laughs> 진짜 눈을 왜 그렇게 뜨는데 진짜.
완전 확 뒤돌아 봐봐.
정면샷 좀 찍어, 정면샷 좀.
선배, 자연스럽게 여기. 어, 비행기 나와, 비행기 나와. 지금이야, 지금이야. 선배, 웃으세요.
카메라 들고 감성샷 찍는 그런 느낌 컨셉으로.
벌레 잡는 중. 잡았다.
진짜 또라이가 진짜.
그때 막 아무렇지 않게 찍은 사진 되게 이쁘게 나왔잖아요.
응. 아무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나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음, 헐, 괜찮은데?
이것도 조금 어중간하다. 이것도 V는 좀 그렇다. 이건 좀 노출이 과하죠. <laughs> 등이 나왔죠?
자, 지금부터 은비의 귀여운 은비의 <laughs> 보정, 보정 강, 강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
박수 쳐주세요, 박수.
그럼 저희가 일단 즐겨찾기 이렇게 해놨잖아요. 제 생각에는 라이트룸으로 보정하면 좀 더 이쁠 것 같아서 대비를 좀 낮춰볼게요.
응. 보정을 라이트룸으로.
대비를 낮추면 좀 부드럽게 되거든요. 이게 지금 색감이 좀 죽어 보일 수 있긴 한데 이건 나중에 또 살리면 되는 부분이니까.
자, 잘 보세요, 선배.
응,
노출값은요, 좀 올려요.
응.
이유가 뭐겠어요?
지금 사진 전체가 어두우니까.
그쵸?
어,
정답이야.
그래. 정답이야는 반말이고.
<laughs> 욕은 왜 하세요? 휘도!
응, 응.
휘도가 뭐냐?
휘도가 뭔데?
나이도. 십오 정도?
말문이 말문이 턱 막힌다 그냥.
<laughs> 그러니까 십오 정도?
그 채도랑 생동감이랑 좀 비슷한 계열이긴 한데 생동감은 조금 자연스럽게 채도를 올려주는 느낌이면 채도는 진짜 딱 생동감보다 더 쨍하게?
음. 쨍하게.
한 삼십 정도 하면 되겠다.
응.
또 이십구 하면 불편하잖아요, 그죠?
어, 삼십오 딱 맞춰.
막 딱 삼십. 그림자 이거 좀 올려요.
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거든요.
음,
뭔지 알겠죠?
응, 응,
근데 얘는 한 삼십
지금 이 사진에 보면은 주황색이랑 노란 색깔 색감이 좀 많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친구들을 살짝 살려보려면 휘도를 조금만 올려주고 채도도 살짝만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은 사진 되게 지금 보세요. 분위기 있죠, 지금?
응. 약간, 어, 어, <laughs>
미쳤죠? 그리고 어때요?
어, 약간 인스타 느낌이네.
선배 영혼 좀 담아서 얘기해주세요.
아, 근- 근데 뭐 어디 여행 인스타 이런 데 보면은 이런 나오는 사진 이런 거잖아.
아, 그 딱 이렇게 올린다고? 아, 요새 좀 이렇게 쨍하게 하더라고요.
어,
그럼 최소한 올리고
그리고 노란색도 살짝만, 아주 살짝만. 갈대 쪽이 살짝 붉은색이니까 살짝만
어, 갈대 쪽 붉은색. 어.
올려서.
우리가 아까 눈으로 봤던 딱 그 색깔이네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파란색 색조를 살짝만 한번 올려줘 볼게요. 조금 깔짝깔짝 이렇게 옮겨줘 볼게요. 그러면 자, 비교를 해볼게요.
헉!
이전 사진이랑 딱 지금 사진.
너무 예뻐졌네.
색 넣어봐라.
이렇게 되죠.
너무 쨍한데? 너무 밝아 보인다. 약간 좀 노을은 그래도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어야 돼.
그럼 채도를 좀 낮추고.
응.
살짝 따뜻하게? 조금 따뜻하게 이렇게. 이거 좋다.
음, 예쁘다.
그리고 따뜻한 거. 이거 딱 이렇게 느낌 달라지거든요.
응.
한 이 정도?
오케이.
내가 내 입맛대로 조정한 사진 이 값을 나중에 다른 사진에도 똑같이 적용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사전 설정, 네, 사전 설정 만들기에 딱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사전 설정 여기 있죠.
그게 돼요?
사용자 사전 설정, 을숙도, 갈대 아까 저희 한 거 이거 딱 시키면 일일이 조정을 안 해도 내가 그쵸 그쵸 내가 굳이 또 복잡하게 안 해도 다시 조정 이렇게 딱 설정한 대로.
어머머. 너무 예쁘다. 진짜 좋은 기능이네요.
선명도. 선배, 선명도!
오케이. 선명도.
중요해요.
선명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네.
오케이.
한 요 정도? 사십사 어때요?
사십사.
사십오로 할까요?
사십오로 해? 딱 맞춰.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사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인스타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아, 제가 만약에 얼굴이 찍혔으면 이겼을 것 같거든요.
졸리네.
근데 얼굴이 없어서.
아, 개짜증난다, 진짜.
일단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끝.
어.
음, 별로예요.
오케이.
자, 지금 이분이 마시고 있는 음료 얼라이브. 자, sweetie 자몽 마시고요. 저기.
아, 저지.